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인 해피잇걸이에요. 여러분, 한국 드라마 좋아하시나요? 드라마에는 일상 대화들이 많이 나오니까 한국어를 배우는 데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런데 한국어 능숙자가 아니라면 드라마는 속도가 빨라서 한국어가 다 잘 들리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느린 속도의 한국어로 이 영상을 만들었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줄거리를 정리하고 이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일상적인 대화 문장들과 법정에서 사용하는 문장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반복해서 들으시면 한국어 듣기 실력이 자연스럽게 좋아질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줄거리를 먼저 얘기해 볼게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변호사 우영우의 이야기를 다룬 드라마입니다. 우영우는 어릴 적부터 비범한 기억력과 논리적 사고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사회적 상호작용과 감정 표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딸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결국 우영우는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게 됩니다. 우영우는 대형 로펌 한바다에 변호사로 입사하게 됩니다. 그녀의 상사인 정명석 변호사와 동료 변호사인 최수연, 권민우 등과의 관계가 주요 갈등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같은 회사의 직원인 이준호와의 로맨스 스토리도 담겨 있어요. 정명석 변호사는 처음엔 우영우를 이해하지 못해요. 그녀의 독특한 행동과 소통 방식에 어려움을 느끼죠.
그렇지만 금세 그녀의 탁월한 법률 지식과 논리적 사고에 감탄하게 됩니다. 이 드라마는 변호사 우영우가 다양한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며 성장하는 과정을 그려요. 각 사건들은 법률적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 도덕적 문제를 함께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시청자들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요. 예를 들어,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차별 문제, 성폭력 사건, 가정폭력 사건 등이 드라마를 통해 다루어져요. 이를 통해 드라마에서는 법의 정의와 인간의 도덕적 갈등을 깊이 있게 다뤄요. 우영우는 법정에서 뛰어난 논리력과 기억력을 발휘하며 여러 어려운 사건을 성공적으로 해결하죠. 그녀의 독특한 접근 방식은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오기도 해요. 하지만 항상 진실과 정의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동료 변호사들과의 협업을 통해 법률 지식을 쌓아가며 점차 사회적 능력도 익혀나가요. 특히 우영우와 이준호와의 로맨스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답니다. 이준호는 우영우의 독특한 매력을 이해하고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돼요. 둘의 관계는 드라마의 또 다른 주요 줄거리가 됩니다. 이준호는 우영우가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그녀를 돕습니다. 이를 통해 둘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사랑으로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우영우는 그녀가 마주하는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 성장하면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이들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줄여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단순한 법정 드라마를 넘어 인간의 성장과 관계, 그리고 사회적 문제를 깊이 있게 다룬 작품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드라마에 자주 나왔던 대사들 중에서 일상적으로 자주 사용하는 대화 문장들을 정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영우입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밥 먹었어요? 잠깐 이야기할 수 있어요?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오늘 날씨 좋네요. 뭐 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도와드릴까요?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어디 가세요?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에요. 이거 정말 맛있어요. 잠시만요. 이건 어떻게 해요? 같이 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도움이 필요해요. 이건 뭐예요? 시간 좀 내주실래요? 알겠습니다. 생각해 볼게요. 다음에 봐요. 힘내세요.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디에 있어요? 연락해 주세요. 무슨 일 있어요? 조금 더 자세히 말해 주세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믿을 수 없어요. 정말이요? 진짜예요? 괜찮으세요? 그럼요. 기분이 어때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왜 그러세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잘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어주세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언제 시간 돼요? 저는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걱정 마세요. 고마워요. 문제 없어요. 이해했어요. 잘 부탁드려요. 정말 친절하시네요. 기억해 주세요. 여기 앉아도 돼요? 무슨 계획 있어요? 다시 이야기해 봅시다. 이건 정말 멋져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오늘 뭐 할 거예요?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여기 자주 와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그냥 둘러보고 있어요. 계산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언제 시간이 괜찮으세요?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좋은 생각이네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정말 잘했어요. 이건 좀 어려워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잠시 생각해 볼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건 어떻게 해야 해요? 기분이 좋아요. 어디서 만나면 될까요? 도와줄 수 있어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정말 멋져요. 더 필요해요? 언제까지 가능해요? 지금 바로 할게요. 좋아요. 그렇게 해요. 정말 대단해요. 이해가 안 돼요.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정말 잘했어요. 다음에 또 봐요. 그럼 이번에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뿐만 아니라 법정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문장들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법정에서 다시 만나죠. 증거가 충분한가요? 제가 조사해 보겠습니다. 변호사님, 도움이 필요해요. 상대방 변호사가 뭐라고 했죠? 법률 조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증거를 찾았습니다. 법정에서 증언하실 수 있나요? 이건 중요한 사건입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파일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을 설명해 주세요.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법정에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합의를 제안하겠습니다. 법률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 사건을 맡아주시겠어요? 판사님, 이의를 제기합니다. 증언을 기록하겠습니다. 중요한 서류입니다. 변론 준비가 다 됐나요? 법률 조언이 필요합니다. 사건 경과를 보고해 주세요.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증거물을 제출합니다. 법정에서 진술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시간 있으세요? 이 사건에 대해 논의합시다. 법적 조언이 필요합니다. 협상할 준비가 됐습니다. 사건의 세부 사항을 알려주세요. 법원에서 만납시다. 증인 섭외가 필요합니다. 변호사님, 서류를 검토해 주세요. 사건에 대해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법적 대응을 준비합시다. 증언을 준비해 주세요. 사건 파일을 제출하겠습니다. 이 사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법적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의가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변호사님 조언이 필요합니다. 사건을 조사해 주세요. 법정에서 변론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법률 문서를 준비해 주세요. 이 사건의 결과가 중요합니다. 판사님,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자료가 필요합니다. 법정에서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법률 상담을 요청합니다. 증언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조사해야 합니다. 법률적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증거 자료를 제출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이 사건에 대해 논의합시다. 법정에서 변론 준비가 됐습니다. 사건의 배경을 조사해 주세요. 변호사님, 이의를 제기합니다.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증거물을 확인해 주세요. 사건 파일을 검토해 주세요. 법정에서 진술 준비가 되었습니다. 변호사님, 시간 좀 내주세요. 이 사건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변호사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법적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새로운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변호사님, 서류를 검토해 주세요. 지금까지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줄거리와 일상적인 대화 문장, 법률적인 대화 문장을 정리해 봤어요. 어땠나요? 법률적인 대화는 아무래도 좀 어렵게 느껴지죠? 그런데 사실 드라마에 나오는 법에 관련된 단어는 몇 개의 단어가 반복되는 것 뿐이랍니다. 법률 용어에 관심이 있다면 따로 외워두시면 좋고요. 법률 용어까지는 관심이 없다면 법률 단어 대신에 일상적인 단어를 넣어서 활용해 보면 좋을 듯 합니다.
예를 들면 변호사님 서류를 검토해 주세요 라는 문장 대신에 부장님 서류를 검토해 주세요 라고 바꾸면 회사에서 사용하는 대화가 되겠죠? 그리고 사실은 부장님한테 말씀드릴 때는 부장님 서류 검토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일상적인 대화 문장은 아주 유용하겠죠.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쉐도잉 하시면 듣기와 말하기 실력 모두 좋아질 거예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과 공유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 그럼 항상 행복하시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